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16장 19절부터 21절까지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16장 19절부터 21절까지 말씀. 예레미야 16장 19절부터 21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합니다. 여호와 나의 힘, 나의 요새, 환난 날의 피난처시여, 민족들이 땅끝에서 주께 이르러 말하기를 우리 조상들의 게송하는 바는 허망하고 거짓되고 무익한 것뿐이라. 사람이 어찌 신 아닌 것을 자기의 신으로 삼겠나이까 하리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보라, 이번에 그들에게 내 손과 내 능력을 알려서 그들로 내 이름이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아멘. 어제 말씀에서 우리는 가나안 땅에서 쫓겨나 이방 나라의 노예로 들어가는 이스라엘에 대해서 짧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땅에 관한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가 태어난 곳도 땅이고 죽어 들어가야 할 곳도 땅이지만 무엇보다 현재 살고 있는 곳이 땅이고 그 땅을 하나님과 함께하는 땅으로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살아야 한다라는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하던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은혜로 가나안 땅에 들어왔지만 또다시 노예살이를 하게 된 것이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애굽에서 벗어나 노예 생활을 끝냈던 이스라엘이 이제 가나안 땅으로 다시 가나안 땅에서 나가게 되어서 다른 나라의 노예 생활로 돌아가게 된 것이죠. 이스라엘이 노예 생활을 하게 된 가장 결정적인 원인은 다름 아닌 우상 숭배였습니다. 하나님을 버린 것으로 모자라 하나님 아닌 것을 하나님으로 여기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돌같이 굳은 마음을 가지고 살아온 것입니다. 율법도 잊었고 절기도 지키지 않았고 말씀을 들고 찾아오는 선지자들까지 죽이기도 했습니다. 왜 선지자들을 죽이고 핍박했을까요? 그 말씀이 자기를 불편하게 한다는 이유, 자기를 아프게 한다는 이유, 그 말씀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는 이유였습니다.
어쩌면 말씀에 대한 이러한 태도가 이스라엘의 가장 뿌리 깊은 문제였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말씀을 전하고 있는 제 자신을 포함해서 많은 그리스도인들도 함께 가지고 있을 수 있는 문제이죠. 듣기 좋은 말씀, 내 마음에 흡족한 말씀만 선호하는 것은 아닌가 하는 어떤 두려움이 있습니다. 병원에 가면 의사의 말은 대부분 듣기 불편하거나 싫은 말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아픈 부분, 우리의 걱정거리를 하나 더 만들어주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듣기 싫은 이야기, 듣기 불편한 이야기일지라도 병을 고치려면 의사의 말을 들어야 하듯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또 그 말씀이 나를 아프게 하고 찌르는 말씀일 때 그것이 나에게 더 필요하고 중요한 말씀일 수도 있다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이 가지고 있는 힘 중에는 우리의 마음을 달래주는 위로도 있겠지만 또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키고 거룩한 사람으로 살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의 죄를 드러내고 고치는 역할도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죄와 약함을 보는 것이 힘들고 불편하고 아플 수 있지만 그렇게 볼 수 있어야 그것이 잘못된 것인 줄을 알고 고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아픈 말씀일지라도 그 말씀을 받는 준비를 해야 하는 것이죠. 오늘 말씀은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모든 나라 백성들이 가지고 있는 아픈 이야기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우상숭배에 관한 이야기이기 때문이죠. 성경은 왜 그렇게 우상숭배에 대해서 반대할까요? 하나님도 섬기고 다른 것도 섬기면 정말 안 되는 것일까요? 안 되는 것은 알지만 왜 안 된다고 말하는 것일까요? 성경은 우상숭배를 욕망과 탐욕이라고 말을 합니다. 우상을 숭배하지 말라는 것은 우리의 욕망과 욕구를 통제해야 한다는 의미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욕망 없는 삶, 완전히 포기하는 삶을 살라는 것이 아닙니다. 또 모든 욕구가 잘못되었다거나 무엇인가를 가지고 싶은 마음이 덧없으니 무소유의 삶을 살라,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도 아닙니다. 뭔가를 원하거나 얻고자 하는 것, 갖고자 하는 것은 사람에게 당연히 필요한 마음입니다. 원하는 것이 있어야 우리의 삶을 더 생산적으로 만들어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돈을 원하면 돈을 벌고 명성과 명예를 원하면 그에 걸맞는 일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 자체가 나쁜 것이라고 말할 수는 없죠. 성경이 말하고자 하는 것은 그러한 욕구와 욕망에게 다스림을 받지 말라는 것입니다.
통제하라는 것이죠. 그렇게 하지 못하면 어떻게 될까요? 욕망의 다스림 아래서 다른 모든 가치를 파괴시킵니다. 예를 들면 돈에 대한 욕구 자체는 나쁜 것이 아니겠지만 그것이 도가 지나쳐서 사람보다 돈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가족보다 돈을 더 중요하게 생각한다면 그것은 돈을 섬기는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훨씬 더 보편적인 가치, 절대 변하지 않아야 할 진리, 영원한 것들에 대해서 우리의 욕망을, 영원한 것들이 가지고 있는 그 자리를 욕망에게 넘겨주지 말고 오히려 반대가 되어서 영원한 진리, 보편적인 가치를 가지고 우리의 욕망을 통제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가치로 내가 가지고 있는 욕망을 절제하는 것이죠. 사람은 언제나 내가 가진 욕망을 우상처럼 섬깁니다. 그래서 항상 조금 더, 조금 더 이것을 외치죠. 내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조금 더, 조금 더 이렇게 외치면서 그 욕망에 빠져들고 결국 절제하지 못합니다. 어떻게 되겠습니까? 지켜야 하는 것들, 우리가 잃어버려서는 안 되는 가치들이 조금씩 파괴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말하는 것처럼 지켜야 할 모든 것이 파괴되고 나면 그제서야 허망하고 거짓되고 무익한 것이라고 느끼는 것이죠. 그렇게 느끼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욕망을 갖고 열심히 사는 것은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 욕망이 거룩한 것 아래서 만들어지는 욕망이 되게 하십시오. 그리고 욕망이 선을 넘을 때, 지켜야 할 것을 파괴시키려고 할 때 단호히 포기하셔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삶을 지키는 길이며 우상숭배로부터 멀어지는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과 함께 살아야 했듯이 우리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현실 한가운데서 하나님과 함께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오늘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기 위해서 하나님의 가치를 중심으로 더 중요한 것을 위해 우리의 욕망을 통제하며 살아가는 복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